스타일 완성 남성 패션 슈즈 캐주얼부터 드레스까지. 이 제품은 남성용 캐주얼 통기성 소프트 솔로 슈즈입니다. 이 신발은 웨딩 같은 특별한 경우에도 잘 어울리며 캐주얼 비즈니스 룩으로도 완벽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슬립온 디자인이라 신고 벗기 편리하고 패치워크 패턴이 독특한 포인트를 줍니다. 에바 소재의 깔창 덕분에 착용감도 뛰어나서 봄과 가을에 특히 적합합니다. 대형 사이즈로 다양한 발 크기에 맞춰져 있어요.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갖춘 이 신발 정말 추천드립니다. 패션 파티 브로그 슈즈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신발은 남성 드레스 슈즈로 특히 웨딩이나 비즈니스 자리에서 아주 잘 어울립니다. 사이즈는 사십팔과 사십칠까지 제공되어서 큰 발을 가진 분들도 걱정 없이 선택하실 수 있어요. 디자인은 클래식한 브로그 스타일로 고급스러운 가죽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. 버클 스트랩 클로저 덕분에 착용감이 뛰어나고 편안합니다. 봄과 가을에 적합한 시즌성이니 이 시기에 특히 활용도가 높겠죠. 실제 사이즈와 잘 맞기 때문에 일반적인 사이즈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이런 점에서 일상에서도 포멀한 자리에서도 모두 활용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아이템이 아닐까 싶어요. 한번 신어보시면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은 영국 스타일의 앵클 부츠입니다. 클래식하면서도 캐주얼한 디자인이 매력적인 이 부츠는 파티나 스트리트에서도 멋을 낼 수 있어요. 힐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로 낮아서 편안하게 신고 다닐 수 있고 실제 사이즈와 잘 맞아 일반적인 크기로 선택하시면 됩니다. 특히 혼합 색상 패턴이 돋보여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리죠. 봄과 가을에 적합한 수공품으로 유행을 타지 않는 디자인이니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.